제9호 태풍 마이삭의 영향으로 춘천 동산면의 한 벼 농가가 도복 피해를 입었습니다. 이 농가에선 총 2,000평 중 1,000평가량 면적의 도복 피해가 발생했습니다.
바람이 그냥 갑자기 폭우가 되니까 저 비 오면서 하니까 그냥 이렇게 되니까 그대로 실린 거죠.
네. 전체적으로 피해 규모는 어느 정도가 되나요?
지금 제가 볼 때는 한 1,000평 봤다고 봐야 해요. 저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하면은.
총 2,000평 정도의 그럼 절반의 피해가 발생을 한 거네요?
그런데 절반의 피해가. 이렇게 농사 지어놓고 얼마 쉬면 먹을 텐데 이렇게 되니까 많이 속상하죠. 이게 사실 그런데 뭐 하늘이 하는 일을 뭐 우리 사람이 어떻게 하겠어요. 할 수 없는 거지 뭐. 그래서 이렇게 망가졌으니까 담당자가 와서 피해 조사를 해가지고 실적을 하든지 제대로 원칙대로 어느 정도 좀 해줬으면 끝으로는 그게 저는 그것만 바랍니다. 안 그러면
이어 제10호 태풍 하이선이 북상하는 가운데 춘천 농가의 주의가 당부되고 있습니다.